시청이랑
여기는 시청역입니다. 왜 안 들어가?
그냥 안 하는 거 아니야? 오, 이거 좀 좋아 좋네, 그지?
매워? 짬뽕이야. 음. 맛은 있네.
생각해보면 우리 <clears throat> 어렸을 때는 파스타 엄청 많이 먹었네, 그지?
음.
그지?
그러니까.
좀
어, 근데 좀 좋다.
이거 나가는 것도 한참 걸린다고 이제 끝나면.
그지?
어, 여기도 있었네, 사진 나영아.
어?
여기도 있었네.
아, 그러네.
그냥 안 봐도 되겠어.
어. 다시 쳐?
네, 다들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무도 같이 찍는다고 합니다. 네. 정무야, 이건 해야지. 마이크, 마이크. <laughs>
그래, 어, 저 먼저 첫 번째 포즈를 하겠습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아니, 그거 아니야. 네. 어,
아, 여기도 있구나.
네, 이제 그만 들어오세요. <laughs> 네. 네, 그 다음, 뭐, 우태? 우태. 우태, 우태, 우태. 우태 나가요. 네, 우태. 혼자? 아니, 포즈하면 돼요, 그냥. 누구? 네. 자, 시, 시작! <laughs> 시간이 없어요, 빨리.
핸드폰 소리였는데
아, 오.
진지하다.
두 번째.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그 다음, 도세.
도윤, 세영.
왼쪽도 봐주시고요. 왼쪽. 이 층. 네. 네, 그 다음 혜수? 혜수 준혁.
어.
어떻게 이렇게 찍어야지?
아, 나 팔 아파서.
네. 자, 오른쪽, 오른쪽 먼저.
어, 진짜 찐커다, 찐커.
이 층. 네, 이제 정면 볼게요. 네, 이 층 왼쪽. 그다음에 왼쪽 일 층 봐주세요. 왼쪽이요. 네.
왼쪽이요.
왼쪽이요. 아니, 왼쪽이요.
왼쪽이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이쁘네요.
그 다음, 예나.
네네. 자, 이쁘게 오른쪽 먼저 갈게요. 어, 여배우 포스가 나네요. 네, 순서가 있어요. 가운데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 봐주세요.
시사회 온 것 같아.
위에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네, 아름답습니다.
볼링.
저기 이거 올린 거지.
아니, 아름다워요. 네. 멋있네요.
멋있다, 멋있다.
바이.
네, 그, 자, 자, 네, 어깨, 어깨 터, 터치해야 돼요. 네. 네, 혜수. 자, 지금부터 애프터 썸바디 토크 리드밴드를 하겠습니다.
네, 뭐라고요? 잠시만요. <laughs> 혜수씨!
이제 그만하.